전북현대 베스트 십일입니다. 사삼삼 포메이션, 송범근 골키퍼 골문 지킵니다. 백포라인 왼쪽부터 김태현, 연제운, 박진섭, 김태환. 중원은 이영재, 한국영, 강상윤이 책임지고요. 공격 전진우, 박재용, 전병관 선수입니다. 포항의 베스트 십일도 확인해드리겠습니다. 황희재 골키퍼. 백포라인 왼쪽부터 이태석, 전민광, 아스프로, 신광훈. 미드필더 김종우와 오베르단, 한찬희가 호흡을 맞추고요. 전방 공격진은 조재훈, 이호재, 김인성입니다.
거기다가 또 팀의 에이스로서 또 어, 활약을 하고 있고 이호재 선수는 어, 어 좋아요. 빨라요.
어, 좋아요.
김인성이에요. 과감하게 김인성 선수.
김인성입니다. 왼쪽 조재훈이 소리를 들고요.
자, 자 침착하게 가죠.
이호재가 들어갑니다.
자, 이호재인데요.
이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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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재훈에게 포항의 공격.
네, 찬스인데요. 자, 확실하게 해결해야 됩니다.
박스 안쪽에서 조재훈 한번 튀고 크로스 김태환 맞고 나갑니다.
자, 갑니다. 반대쪽. 한 번 더 가면 돼요. 야, 오늘 김인성 선수 어차피 측면 쪽에 빠르고 스피드가 있잖아요. 활용하는 것도 야, 네.
지금 이호재가 김인성에게 내주는 이 패스 좋았고요.
그렇죠. 네, 여기서 선택지도 나, 상당히 좋았죠. 반대쪽으로 보긴 잘 봤는데 이제 마무리는 조재훈 선수가 시저스하고 측면 쪽으로, 그러니까 골대하고 멀어지면 수비수가 다 또 이 선수들에게 주는 그 압박감은 어쨌든 공격수는 상대와 또 싸워서 이겨줘야 되잖아요. 분명히 감독하고도 개인 어떤 면담을 통해서 선수가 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도 자신의 몫을 충분히 해줘서 공격을 이끌어줘야 되는 측면의 자원들입니다.
그리고 이 콤파뇨 선수의 부상 때문에 박재용 선수가 공격을 하고 있는데, 아, 왼쪽에서 높은 지역 전북의 공격입니다.
그렇죠. 야, 자 반대쪽인데요.
땅볼 크로스 슛!
어, 나한테 슈, 네.
전병관 왼발.
아, 지금은 아, 지금은 넣어줬어야 될 정말 좋은 찬스였거든요.
아, 황희재 골키퍼 정면입니다.
살짝 cutback 비슷하게 나눴는데, 아, 여, 이거는 야, 넣어줬어야 돼요.
아, 완전히 앞공간이 열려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강상인이 직접 몰고 나옵니다.
연결 괜찮아요.
아, 오른쪽으로 전병관 쪽 공간 열렸습니다.
자, 전병관 과감하게 가야죠. 과감하게, 과감하게.
전북 전병관, 전병관, 전병관 슛!
자, 여기서 어!
높았습니다. 전병관의 오른발 슈팅.
지금도 강상윤 선수가 잘 뿌려줬잖아요. 조금 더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분명히 슈팅하려고 하는 의도는 알겠어요. 근데 뭔가 있잖아요. 이게 더 자신 있게 있잖아요. 뭐, 뭔가 내가 반대쪽도 보긴 봤어요. 근데 슈팅을 때리는 데 있어서 어? 아, 이건 아니다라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신광훈, 한찬희. 포항이 공을 소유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항에 지금 한찬희 선수가 조금 더 내려와 있으면 오베르단 선수도 올라가서 공격 가담을 해주면서 스위칭을 계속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유롭게 볼을 잡아낼 수 있는 골 동선에 어, 동료들의 어떤 연계 플레이를 가져가는 거잖아요. 이런 플레이는 어, 나쁘지 않아요.
아, 지금도 원터치 패스가 상당히 잘 들어갔고요.
예.
오른쪽에서 김인성.
야, 공간이에요.
네, 김종우가 찍어찹니다.
공간인데요. 야, 빨라요. 빨라요. 자, 김인성.
김인성, 김인성 잡아낼 수 있습니다. 김인성 잡고 김태현과 일 대일. 포항의 공격입니다. 김인성, 김인성 올려줬어요.
반대쪽이에요. 네. 슛!
그대로 다시 한번 슛! 다 김종우의 왼발 제대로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 야.
지금 돌파와 크로스까지의 상황은 포항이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야, 수비에서 지금도 빌드업 자체가 아주 깔끔합니다. 왼쪽에 이태석, 오른쪽에 신광훈 선수. 김인성 선수는 라인을 타서 어, 볼을 잡아낼 수 있는 속도가 있잖아요. 근데 김종우 선수가 여기 전형적인 사삼삼이에요. 아, 사사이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공격을 가져갔는데 뭐 이태석 선수도 올라갔어요.
네. 이태석 선수는 지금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올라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빌드업을 할 때는 지금 세 명의 선수가 수비의 그 야, 이거 뺏기자. 야, 이런 거, 이런 게 정말 괜찮은 거예요.
네, 김종우의 탈압박 좋고요.
연결해서 네, 연, 네.
이태석이 중원에서 공 잡습니다. 전진 패스 오베르단 오른쪽 공간 있는데요. 김인성 쪽으로 연결됩니다. 포항의 공격.
자, 과감하게 가죠.
김인성, 김인성 안쪽으로 치고 들어옵니다.
과감하게. 야, 찬스예요. 김인성이에요. 김인성.
왼발 굴절.
네.
연제운이 다급하게 걷어내는 전북입니다.
여기서 잘 접었고 슈팅까지 갔는데,
지금 연제운 선수의 몸 맞고 블락된 슈팅이었습니다.
네네. 오늘 김태현 선수, 김종우 선수를 조금 더 올려서 이운재 선수한테 이제 어, 공격 형태를 가져가는데요.
오, 찔러주는 패스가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연결 괜찮아요. 반대쪽, 아, 네, 여기서 연결됐어.
한번 잡고 중앙에서 그대로 슛!
자, 슛, 슛, 아, 오, 오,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이야, 전진우가 해결합니다.
전진우! 전북엔 전진우가 있습니다.
와, 지금도 왼쪽에 킬패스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요. 와, 순간적으로, 야, 전진우 전주성을 살립니다. 네, 이태석이 걷어낸다는 것이, 야, 이게 골문 쪽으로 빨려 들어갔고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대지를 가르면서 전진우에게 향한 패스가 워낙 날카로웠습니다.
야, 어, 한세 여기서 패스가 기가 막, 이영재 선수 온사이드죠.
와, 이영재의 패스.
와, 칼날 패스 재능 있잖아요. 야, 여기서 아, 네, 골키퍼 황인재 선수 몸에 맞으면서 투덜투덜 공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전진우였군요.
야, 그리고 이태석 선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아, 이거를 걷어낼 수도 있었는데 뭐라 그럴까요?
아, 지금은 골라인 넘어가기 전에 이태석 선수가 킥을 한 것이 골문 안으로 들어갔네요.
아, <laughs> 네. 음.
이렇게 되면 공식 기록상으로는 이태석 선수의 자책골로 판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야, 하지만 가정이 너무 괜찮았어요.
이영재에서 김태현, 전진우로.
어, 맞아요. 네.
야, 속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들이 나오면 다른 선수들까지도, 그러니까 전진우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에너지 레벨, 에너지 레벨을 높이잖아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뒷심 부족이라는 얘기 안 나오게끔 오늘 경기해야 되고요.
어, 전진우 이번에도 침투 패스 받아서 크로스 시도까지 전북 코너킥으로 공격을 이어갑니다.
네. 아니, 전진우 선수는 작년에 왔잖아요. 참 잘 데리고 왔어요. 정말 성실하고요. 헌신적이고 그리고 공격적으로 자기의 가지고 있는 걸 이렇게 보여줄 때 이럴 때 상품 가치를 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해 말 사실 전북 팬들 입장에서는 승강 플레이오프로 간 것 자체가 자존심 상할 일이었는데 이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전진우 선수 맹활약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지금도 계속 잘해주고 있는 전진우 선수고 문제는 박재용 선수예요.
네,
문제라기보다는 <laughs> 박재용 선수가 좀 더 잘해줬으면 해요.
박재용 선수의 머리나 발에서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는 말씀이죠.
어. 그래서 예전에 조규성 선수가 빠지고 난 이후에 그 대체 자원이었잖아요. 야, 짧은데요.
네, 올라옵니다.
자, 찬스요.
머리 앞에서 들어갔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들어갔어요.
박재용입니다.
이야, 이야, 드디어 들어갑니다.
박재용, 박재용, 박재용.
네.
오, 이상윤이요. 돗자리 깔아야겠는데요.
<laughs> 이게 정말 필요한 선수들, 그래야 다른 선수들까지도 힘을 내는 거거든요. 어, 이동국입니다.
아, 전북의 전설 라이온킹 앞에서 박재용 선수가 모두의 아쉬움을 털어버립니다.
라이온킹이 왔어요. 왜 들어갑니까? 와, 어, 터뜨려주고 있는 두 번째 추가골의 주인공은 박재용입니다.
박재용 선수가 아, 팀을 위해서도 무엇보다 본인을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절치부심했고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어려운 상황에서 쉽지 않았고 이, 이 해결을 했어요.
맞습니다.
야, 지금도 전병관 선수가 앞으로 끊어들어가는 움직임 너무 좋았고요. 볼의 세컨 볼 거수 포엘 감독, 어유, 팔 번쩍 들어서 어퍼컷 세레머니 갑니다. 아,
아, 양팀 감독의 표정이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아, 박태하 감독으로서도 자, 하나 갑니다. 하나 가야죠.
포항의 코너킥 동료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네.
뒤쪽에서 다시 한번 한찬희가 올려줍니다.
어, 살아있어요.
걷어내는 전북. 다시 한번 박스 안쪽으로 계속 붙여주는 포항.
자, 이제 살아있어요. 이태석, 이태석 왼발이죠.
이태석, 이태석, 이태석!
슛! 네.
왼발 슛이 높았습니다. 이태석. 전북 이영재.
야, 연결 괜찮아요.
아, 이영재 이 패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연결 괜찮아요. 네.
하지만 일단 전병관, 전병관.
오! <laughs> 예.
아, 포항이 이제 전반전 중반 이후에 수비 쪽에서 집중력이 어, 조금씩 조금씩 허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허. 맞아요, 맞아요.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김인성 터치라인 따라서 한국영 따라가지 못합니다.
주고 들어가는데요.
이호재가 수비 등지면서 뒤쪽으로 한찬희, 한찬희 반대편으로 조르지, 이호재!
반대쪽으로 가야죠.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조르지, 조르지, 자, 조르지.
그러네, 약했습니다.
네. 어, 이런 장면을 우리가 어, 갖고 박태하 감독도 조르지 선수의 어떤 제공권 떨어지는 이호재 선수가 낙하점을 찾았는데 그런 부분까지도 좀 생각하면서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오른쪽에서 강현재입니다.
자, 자 빠르게, 자 과감하게, 과감하게.
강현재, 강현재 포항의 공격.
저, 요, 오, 네.
강현재, 아, 뚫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만 미끄러져 넘어지는 포항의 강현재입니다.
자, 강현재 선수가 과감하게 가져가는 거는 선수가 커버 플레이를 가져갔잖아요. 여기서 지능적으로 가져가질 못했어요.
직선 패스 아스프로 한찬희, 오른쪽에 김인성 빠릅니다.
빨라요.
김인성 연재훈과 일 대일. 김태현이 따라 붙어주고요. 대각선 뒤쪽으로 한찬희, 포항 프레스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잘 봤어요. 자, 걸렸어요.
왼쪽에서 이태석, 이태석 슛!
걸렸어요. 슛!
골!
들어갔어요! 이태석이에요!
이태석!
와! 기가 막히게 얹혔죠? 와, 지금도 오른쪽에서 가운데 쪽으로 연결하는 상황에서 이 김인성 선수가 잘 열어줬단 말이에요. 야, 여기서 빠르게 접근했어야 되는데 열렸잖아요. 이야, 송범근 골키퍼 얼음 됐어요.
어... 제가 왜 그런 날 있잖아요.
와, 어.
뭔가 뭘 해도 안 되는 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이태석의 되는 날 후반부터 시작입니다.
네. 어. 야, 이 킥에 순도 높은 왼발 제대로 얹혔고요. 용광로 축구는 지금서부터입니다. 박태하 감독이고요.
그렇습니다. 포항의 이번 시즌 두 번째 골!
아,
국가대표 왼쪽 풀백.
확실하게 잡아, 잡을 건 잡아야 되거든요. 축구라는 게 포항에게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기회를 이태석 선수가 완벽하게 마무리 졌습니다.
네.
연결 좋아요. 자, 숫자.
아, 빠졌고요.
아, 네.
하지만 오!
오! 야!
한국영에게 다이렉트 레드카드를 꺼내는 고영재 주심입니다.
어허, 이거 브이아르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한찬희 선수가 지금 엄청나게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요.
네. 오. 야. 자, 한번 어, 리플레이 된 영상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 여기서 볼 떨어지는 볼에 대한, 자, 먼저 터치를 가져갔어요. 아, 이거는 레드카드 맞아요.
와!
예.
공은 이미 빠져, 아, 일단 공을 터치를 하긴 했는데요.
아, 네.
한국영 선수가 이제 한국영 선수는 공을 먼저 터치를 했다 라는 의미에서 이제 억울함을 아, 표현을 한 것이겠고요.
그렇죠. 경기 내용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 한국영 선수가 아, 이런 상황에서 나가게 된다면 이제 열 명이 싸우잖아요. 시간도 시간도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그렇습니다. 후반전 십 분이 지금 막 지나가는 상황이거든요.
예.
한국영 선수 퇴장 판정은 번복되지 않습니다.
음. 이십 세 월드컵에서도 나름 좋은 성과를 보여줬던 선수들이거든요.
네.
이 선수들에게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끌어낼 수만 있다면, 오오오오오오 아, 아하.
오, 지금 코너에서 양대 선수들 감정이 격해지는데요. 네, 자제해야겠습니다.
팬들이 보고 있고요. 또 어, 이 팬들 가운데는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야, 몸싸움이 아주 지금 치열하게 강민준 선수, 이창우 선수가 지금 전진우 선수 두 명이 에워쌌는데 여기서 아, 네, 지금 야, 몸싸움 아주 치열하고요.
아, 전북의 피지컬 코치가 <laughs> 이게 무슨 뭐 이런 플레이를.
예? 이거 이게 예. 야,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포항 강민준 앞쪽으로 김인성에게 좋은 패스가 들어왔습니다.
야, 뒷공간이에요. 자, 빨라요. 김, 자, 김인성이 돼요. 반대쪽에.
포항 김인성, 김인성, 김인성의 땅볼 크로스.
자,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는데요. cutback인데 아니에요. 네. 오, 사, 잡아냈어요.
cutback이 좀 짧았는데요. 다시 한번 뒤쪽에서 이창우, 강민준, 강민준, 강민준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어.
하지만 송범근 골키퍼 잡아냅니다.
어이, 강민준 선수도 올라갔을 때 이 파괴력 있는 모습 나쁘지 않은데요. 김인성 선수하고 아주 잘 지금 호흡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선수들이 젊은 피가 경기를 주도해주고 있고 이제 오베르단 선수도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 이태석 선수예요. 자, 여기서 여기 네.
이태석 몬스터 패스 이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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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재 등 뛰면서 하지만 강현재 뒤쪽에서 다시 이창우 슛 굴절.
오, 오, 기다리면 안 돼요. 자, 찬스예요. 찬스인데요. 자, 안 나갔어요. 자, 슛! 네.
전북 송범근 골키퍼 캐칭.
자, 중요한 건 전북의 선수들이 숫자가 많잖아요. 수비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지금은 미루면 안 됩니다.
그런 가장 높은 지역에서 스로인 김인성 짧게 연결. 강민준 다시 김인성 뒤쪽에 이창우가 있고요. 연결됩니다.
자, 이창우 선수는 컨트롤 해주면서 경기 운영을 해줄 수 있고 상대를 지금 가둬놓고 공격을 하고 있는 포항의 선수들입니다. 자, 올라가야죠.
강민준 올라옵니다.
반대쪽에 네, 슛!
머리 강현재 아쉬워합니다.
네. 아, 젊은 피의 오른쪽이거든요. 야, 낮고 강력하게 지금 킥을 해줬는데 살짝 돌려줬단 말이에요. 자, 맞아요.
들리면서 상당히 좋은 활약하고 있는데요.
야, 야, 찬스예요.
네, 뒤쪽에서 김인성 오른발 발리슛이 빗맞습니다.
갑니다. 슛! 네.
황인재가 날카롭습니다.
아, 좋아요.
이태석 물 흐르듯 이어지는 포항의 패스플레이.
야, 연결 좋고요.
조르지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면서 줄 곳을 찾는 조르지입니다. 오른쪽으로 넓은 공간 강민준이 왔습니다.
공간 열어주죠.
그리고 김인성에게 포항 서서히 올라옵니다.
빨라요. 자, 김인성 반.
김인성의 크로스 김진규 맞고 굴절되면서 오른쪽에서 포항의 코너킥.
네. 그러니까 속도가 있으니 지금도 플레이 자체가 알아도 막지 못해요. 예, 코너킥을 만든 지금 포항의 선수들이거든요. 야, 오른쪽에 이 강현재 선수의 공격과 또 수비의 강민준 선수 있잖아요. 아, 영리한데요.
네, 오른쪽에서 이태석 선수가 왼발로 코너킥 헤더 돌려놨던 이호재 높았습니다.
예. 자, 갑니다. 자, 가는데요. 반대쪽이에요. 슛! 어! 야, 머리에 맞히는 것까지는 됐는데 머리 윗등이 맞았네요. 보아텡 선수도 있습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김진규 낮고 짧게 뒤쪽에서 김태현 슛!
자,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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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현이었어요. 네.
김태현의 엄청난 캐논슛.
네. 자, 몸싸움 과정에서 워낙 치열하게 몸싸움을, 아, 기, 야, 이거 진짜 제대로 얹었잖아요.
나 조금 전. 아, 지금은 발등에 제대로 걸렸어요.
와, 야, 쉽지 않은 상황에서 와, 완벽하게 지금 볼이 회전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잘 때렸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결과물을 기다리고 있는 전북의 팬들.
자, 자, 여기서 여기서 하나, 하나 반대쪽으로 떨어지는 볼이에요.
김민규 프리킥. 어, 뒤쪽에 선수.
침착하게 슛!
어, 굴절. 연제운 선수가 슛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일단 김태환 입장에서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끌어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강상윤 선수가 내려가서 커버 플레이를 가져갖고 다시 제 위치에서 수비를 합니다.
왼쪽에서 포항 조르지, 오베르단 다시 찔러줬고요.
연결됐어요. 조르지.
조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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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호, 오른쪽에 강민준,
자, 조르지인데요. 자, 여 침착하게. 자, 강민준 여기서 이제 하나 올라가야 돼요.
강민준, 강민준, 김태현 맞고 굴절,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자, 강민준. 예. 오, 오. 번뜩이는 재능이 있네요. 아, 여기서 <laughs> 지금.
body checking을 하네요, 황인범 선수.
네.
하지만 저런 플레이를 가장 잘하는 선수 가운데 한 명이 또 김태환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자, 올려주는, 붙여주면, 붙여주면, 자, 여기서 떨어지는 볼이에요.
올려줍니다. 낮고 빠른 코너킥. 아스프로, 강현재, 강현재 왼발로 올립니다.
자, 침착하게 반대로 올려주면, 자, 들어갔어요!
헤더 들어갔어요.
자, 지금 골을, 야, 조, 조상혁입니다.
어, 이게 누굴까요? 조상혁입니다. 조상혁 K리그 데뷔골.
조상혁입니다. 이야, 용광로 축구는 살아있습니다.
이 대 이 동점을 만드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야, 후반전에 감독들의 전략 대결인데 포항의 박태하 감독이 선택한 선수들이 불을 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조상혁입니다. 야, 여기서 몸싸움 과정에서 이겨냈고 잘 열어줬잖아요. 자, 지금도 기가 막히게 올려줬어요. 와, 꿀에도죠. 반응을 했는데, 와, 호호.
아, 조상혁 선수가 백구십에 가까운 이 자신의 큰 타점을 이용해서 팀에게 결정적인 소중한 골을 선물합니다.
네. 강현재 선수의 왼쪽에서의 킥이 완벽했고요. 와, 포항의 서포터들 난리 났어요. 컴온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와, 피지컬도 장난 아니고요. 아, 네.
포항 유스 아주대 출신의 조상혁이 K리그 자신의 첫 골을.
이야. 자, 강민준 붙여주면, 자, 여기서 떨어지는 볼.
강민준의 얼리 크로스, 조르지의 머리, 그러나 이호재에게 연결되지 않았고요. 뒤쪽에서 강현재, 강민준, 강민준의 크로스 걷어냅니다.
자, 이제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자, 짧아요, 짧아요.
멀리 가지 못했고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강현재, 강현재 다시 올려요.
반대쪽으로. 자, 갑니다. 자, 떨어지는 볼, 떨어지는 볼.
헤더 걷어내는 연제운, 다시 뒤쪽에서 슛!
네. 자, 조르지, 조르지.
골키퍼 송범근의 정면입니다.
호호.
조르지의 오른발, 강민준,
슈팅할 수, 네, 슈팅할 수 있는 거리가 되면 한 번씩 그냥 간결하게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강민준 다시 올려줘요.
반대쪽에, 자, 떨어져.
머리 벗어납니다.
호호, 네.
조상혁.
이야, 여기서 와, 살짝 빗나가네요.
아, 날카로웠습니다. 지금 포항이 아, 측면에서 계속 올려주는 이유가
네. 아, 조금 더 측면으로 가서 이제는 자, 여기서 이제는 하나 만들어서 올려줘야 되거든요. 야, 이태석, 야, 이태석, 이태석.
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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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올렸어요.
자, 여기서 반대쪽이에요. 자, 올라가면 네, 어, 열렸어요.
하지만 고영진 뒤쪽에서 오베르단, 강민준, 강민준, 강민준 크로스 머리 머리 지나칩니다.
열렸어요. 침착하게. 자, 야, 한 번 더 갑니다. 자, 이제 붙여주고, 야, 여기서 야, 반대쪽인데요. 저, 자, 슛, 어, 머리, 야. <laughs> 강민준 선수, 아우, 이 선수 너무 역동적이네요.
네.
자, 그리고 몸을 던져서 볼을 터치하려고 했던 지금도 포항의 선수들이고, 아, 강민준 아주 번뜩입니다. 아,
아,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고영진 주심. 이 경기가 이렇게 뜨겁게 진행됐는데 이 대 이 무승부로 마무리됩니다.
야, 거스포액 감독도 다 잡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정말 경기였는데, 야, 이 한국영 선수의 퇴장으로 인해서 박태하 감독의 이 젊은 선수들 오늘 정말 짜릿짜릿한 경기를 봤습니다.
네.
네.